용한수학의 용용이들, 걷고 있는 현재가 선물이다. 원하는 대로 가라. 이천이십오 년 수능특강 수일 피 백일 쪽 레벨 이의 팔 번 문제입니다. 모든 항이 뭐라고 했지? 양수라고 했어요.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의 최대값을 물었어. 근데 희한한 수열이 주어져 있어. 별쳐놔세요. 중요합니다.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어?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 에이엔 플러스 일 곱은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의 곱과 같아요. 결국 이 녀석은 상수라고 치, 치, 저, 취급할 수 있죠. 음, 별로 칠. 그래? 그럼 에이엔을 나열해 볼게요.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삼. 봐봐봐. 에이 원은 지금 상수가 주어져 있지. 그냥, 그냥 편해서 A라고, 두 번째를 B, 세 번째 항을 C를 잡을게요. 근데 가조건 대입해 볼까요? 일 대입하면 뭐가 나와야 돼? 이 의미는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의 곱은 뭐가 같아? 에이 이, 에이 삼, 에이 사의 곱과 같은 별이 나와야 돼. 맞죠? 요 세 개의 곱은 항상 얼마라고? 일정한 상수. 곱이 별로 일정하다고 했어. 그럼 색깔을 조금 바꿔 써볼게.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또 조금만 색깔 바꿔볼게요. 일곱, 여덟, 아홉. 자, 잘 보세요. 그러면 이 규칙이 일정하게 되려면, 자, 규칙이 나옵니다. 에이 이, 에이 삼, 에이 사의 곱도 얼마 같아야 돼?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곱과 같아야 되잖아. 그럼 생각해봐. 네 번째 항은 뭐가 될 수밖에 없지, 그러면? 그렇지. 다시 A가 될 수밖에 없잖아. 어때요? A는 물론 이라고 해서 이라고 써줄까요? 오케이. 또 색깔을 바꿔볼까요? 그럼 좋았어. 에이 삼, 에이 사, 에이 오의 곱도 반드시 뭐와 같아야 돼? 어, 별과 같아야 되잖아. 맞아요. 별과 같으려면 C 곱하기 A 곱하기, 어, 그러면 에이 오는 뭐가 될 수밖에 없어? 그럼 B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똑같은 원리죠. 에이 사, 에이 오, 에이 육의 곱도 별과 같아야 되니까, 아, 그럼 에이 육은 뭐가 될 수밖에 없어? 그렇지, C가 될 수밖에 없어. 그럼 에이 칠은 일곱 번째 항은 A가 될 수밖에 없고, 여덟 번째 항은, 그렇지, 아홉 번째 항은 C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걸 찾아내셔야 돼요. 이게 가조건에서 얘기하고 있는 수열의 규칙성입니다. 수열은 규칙을 찾는 게 제일 어려워요. 알겠지? 그럼 좋았어.
나 조건을 이용할 건데, 자, 거의 다 왔다. 우리 제자들 이거 한번 보세요. 첫 번째 항부터 백 번째 항까지 합이 이백삼십삼이라고 했어요. 그래? 그러면 세 개씩 묶어볼게요. 아, 백 개를 쭉 나열했을 때 세 개씩 묶어야 규칙이 나오거든. 그럼 몇 묶음? 삼십삼하고도 한 개 남죠. 그런데 세 개의 합은요? 아, 어떻게 쓸 수 있어? 이 더하기 B 더하기 C라고 쓸 수 있죠. 맞아요. 지금 우리 에스 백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몇 묶음? 서른세 묶음하고 하나 남지. 하나 남는 거 제일 첫 번째 항. 아, A 값. 그래서 이라고 쓸 수 있지 않나. 그럼 B 플러스 C의 값을 계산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뭔 말이냐? 이 값이 이백삼십삼이에요. 넘기면 이백삼십일 되죠? 넘겼습니다. 이백삼십일이 삼십삼으로 약분되는가 볼까? 얼마가 되지? 음, 칠, 칠, 삼, 칠, 이십일, 삼, 칠, 이십일, 아, 이백삼십일 나눠 떨어지네. 이해되죠? 그래서 이 더하기 B 더하기 C, 이 소괄호 값이 얼마다? 칠이라는 거예요. 그럼 B 더하기 C는 얼마예요? 오가 되는 거예요. 자, 그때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는 결국 뭐야? A, 어, 여기가 에이 포가 결국 이잖아요. 그럼 결국 뭘 나타내는 거예요? 이비씨의 최대값을 알 수 있니? 합이 일정하네. 최대값을 물었어. 많이 보던 거 아니에요? 산술기하 평균 아니에요. 그렇지. 그럼 B는 양수. 모두 양수, 모든 문제 양수를 했잖아. B랑 C가 양수를 했어. 그럼 산술평균은 뭐죠? 이분의 B 더하기 C. 기하평균은 루트 씌워주고 B 곱 C입니다. 뭐가 일정해요? 합이 일정하잖아. 그래서 이건 아, 이분의 오 루트 씌워주고 비씨가 된 거예요. 영보다 크죠? 제곱 정리할까? 그래서 어, 제곱 정리하면 사분의 이십오 가운데 항은 비씨가 되고 이건 영이 될 거야. 그럼 최대값 사분의 이십오 하면 틀려요. 우리가 구하는 건 이비씨거든. 양분의 이, 이 곱해보세요. 이비씨의 범위는 영 초가 뭐야? 이분의 이십오 이하라고 쓰셔야 되는 거야. 그럼 최대값 너 이름 뭔데? max 값은 얼마? 이분의 이십오. 하지만 등호는, 아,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우리는 B와 C에 관한 산술 기하를 썼잖아. 어떨 때? 등호는 그렇지. B랑 C가 같을 때, B랑 C가 같다는 건 B는 바로 이분의 오, C도 이분의 오라는 값이야. 알겠지? 이 값일 때 최대값 이분의 이십오를 가진다. 이천이십오 년 수능특강 수일 페이지 백이 쪽 레벨 삼 일 번입니다. 자, 이런 형태가 요즘 대세죠. 예, 그렇게 어렵지도 않지만 직접 적어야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자, 역추적이라 부릅니다. 역연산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요. 역수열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에이엔 플러스 일은 이렇게 주어져 있거든. 그런데 여덟 번째 항 가지고 에이 원을 추론할 수 있니? 그래서 이걸 정리를 조금 할 거예요. 자, 위의 규칙은 뭐예요? 에이엔은 뭐죠?
에이엔 플러스 일에다가 뭘 빼는 거야? 사를 빼는 거야. 사실 이런 건 좀 머리가 똑똑해야 풀 수 있는 문제예요. 부지런히 풀 수 있는 문제고. 밑에 규칙은 뭐야? 삼을 곱하면 아, 삼 에이엔 플러스 일이 바로 에이엔이라는 거야. 자, 위의 규칙은 오케이, 상규칙이라고 부르고요. 아래 규칙을 하규칙이라고 부를게. 상규칙은 에이엔이 어떨 때? 삼의 배수가 아닐 때 써먹을 수 있고요. 하규칙은 에이엔이 어떨 때? 삼의 배수일 때 규칙을 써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 여덟 번째 항이 주어져 있어. 에이 팔, 여기 뭐 그냥 편의상 에이 칠, 에이 육, 에이 오 쭉 나열해 볼게요. 자, 그래서 부지런하면 어, 수학은 쉽습니다. 자, 우리는 수학을 하는 거지 장난을 치는 게 아니거든. 적으세요. 여덟 번째 항 이가 돼요. 그런데 지금 그 전번째 항이 이 일곱 번째 항이 삼 배수인지 삼 배수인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삼 배수가 된 이거 위에 규칙 쓴다면 사를 빼는 거지. 사를 빼보세요. 빼기 사 해주면 뭐가 되지? 마이너스 일을 될 수 있어 없어? 안 되지. 왜? 모든 항은 삼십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는데 가조건을 만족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번 적어놓고 시작할게요. 그럼 삼 배수, 오케이, 삼 배수이면 그 전번째 항이 삼 배수이면 삼을 곱하면 되잖아. 그럼 뭐가 나와? 육이 나오죠. 육이 나왔어. 어? 그럼 육이 나왔다면 그 여섯 번째 항 그러면 어? 사를 빼보세요. 뭐가 되지? 이가 되죠. 음, 이해되나요? 그럼 다시 삼을 곱할 수 있죠? 십팔 되겠죠? 그럼 좋았어. 여기다 사를 빼보세요. 그 전번째 항이 삼 배수가 아니라면 사를 빼야 되니까 빼면 뭐가 돼? 마이너스가 되는데 이것도 음수가 될 수가 없지. 다시 뭘 해? 세 배 안 해볼까요? 그럼 육이 나올 수 있어. 그래? 십팔일 때는 사를 빼면 예, 십을 뺍니다. 사를 뺍니다. 십사가 되고 삼을 곱하면 오십사가 나올 수 있죠. 맞나? 어? 근데 될 수 있어 없어 이거? 안 되지. 왜? 삼십 이하의 자연수가 되는데 안 돼요. 그럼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오, 그러면 다섯 번째 항 육이야. 그럼 네 번째 항은 어, 사를 빼봐. 이가 될 수 있을 것이고 여기다 삼을 곱해봐. 십팔이 나올 수 있죠. 괜찮나? 그럼 십사일 때는요. 사를 빼보세요. 십이 나오고 또는 삼을 곱해보세요.
사십이.
어, 사십이가 될 수도 있죠. 오십사일 때는 안 된다고 했고요. 이것도 사를 빼봐봐. 사를 빼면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는데 안 되죠. 삼을 곱해보세요. 육이 나오죠. 아, 육이 나왔을 때 규칙은요. 다시 이랑 십팔로 분리되죠. 원리 알겠지? 규칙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십팔일 때는 규칙이 나오네. 아하, 십사가 나오든지 또는 오십사가 나오면 돼요. 자, 여기서 이를, 사, 사를 빼보세요. 마이너스가 되는데 안 되죠. 그러면 어? 삼을 곱해보세요. 육 가능하죠? Yes, 육 가능합니다. 십팔일 때는 뭐만 된다고? 십사만 되죠. 요 규칙 보이지? 오십사는 안 되거든. 십사만 돼요. 자, 십사일 때는요.
십이 되거나 또는 사십인데 안 되죠. 두 배, 세 배 버리면 넘어가잖아. 삼십을 넘어가잖아. 그럼 십일 때는 두 개를 넣으지. 사를 빼면 육, 삼을 곱하면 삼십 가능하죠. 오십사일 때는 안 되죠. 어? 십일 때는 어떻게 돼? 십일 때는 육, 십, 육이랑 삼십 나오는 거 알겠지? 육일 때는 규칙 찾아보세요. 요 규칙 보이나? 육 같은 말이죠. 얼마요? 이랑 십팔이 나오죠? 찾아지나? 그럼 이일 때는 마이너스 안 되잖아. 뭐가 되지? 육이 나오지. 그럼 십팔일 때는 십사가 나오지. 뭐지? 십팔일 때는 십, 십사만 되잖아. 되죠? 자, 삼십일 때는 그러면 이를, 사를 빼면 이십육. 근데 삼을 곱하면 넘어가 버리지? 안 되지? 이십사일 때는 그러면 사를 빼면 이십이. 또 이를, 삼을 곱하면 넘어가니까 안 되지. 사십이일 때는요. 사를 빼 삼십팔. 이것도 안 되지. 아, 사십이일 때는 아, 기본적으로 안 되죠. 오십사일 때도 안 되지. 그럼 가능한 A값 첫 번째 항이 뭐니? 육, 십사, 육 반복이고 삼십도 안 되죠. 육 안 되고 또 십사 반복이고 이십이까지. 맞나요?
삼십 되는 거 아니야?
아, 삼십이하구나. 아, 삼십 되는구나. 그죠? 그래서 육, 십사, 삼십 그리고 이십이 합은 얼마예요? 이십, 오십 더하면 칠십이라는 답을 갖습니다. 그냥 규칙만 나열하면 되지 않나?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